대한민국. 대한민국의 기본정보 정식 국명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가, 애국가, 국기, 태극기, 수도, 서울, 언어, 한국어, 민족, 한민족, 통화, 원, 종교, 불교, 기독교, 천주교, 유교, 무속신앙, 국호, 정식 국호는 대한민국이나 대한도는 한국으로 약칭하여 쓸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영어로 코라라고 불리게 된 유래는 무엇인가요? 고려시대에 외국인들이 고려를 잘못 발음하면서 코리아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태극기의 의미, 회색 바탕은 밝음과 순수, 평화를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민족성을 나타냅니다. 대극 모양은 음과 양의 조화를 상징, 민족의 화합과 통일을 의미합니다. 사괴 중 거는 하늘, 고는 땅, 감은 물, 리는 불을 상징합니다. 태극기는 누가 만들었을까? 태극기는 1882년에 박영호가 만들었습니다. 조선의 왕인 고종황제는 우리나라에도 국가가 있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박영호라는 선비를 시켜 태극기를 만들게 했습니다. 국기를 게양하는 날, 국경일 및 기념일, 5대 국경일, 3.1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국군의 날, 조의를 표하는 날, 현충일, 국장기간, 국민장일, 기타, 정부가 따로 지정하는 날, 국기에 대한 맹세문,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애국가의 의미, 애국가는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애국가는 1절부터 4절까지 장, 단점을 무엇입니까? 말해보세요. 앞에 따르는데 후럼을 똑같합니다. 애국가는 1절부터 4절까지 우리나라에서 상징하는 것을 무엇입니까? 무궁화입니다. 무궁화의 의미, 이 꽃은 영원히 피는 꽃이라는 뜻으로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번영을 기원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서울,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도시로서 정치, 경제, 문화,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서울의 명칭, 고려시대, 개성, 조선시대, 한양, 일제강점기, 경성, 현재, 서울, 한강. 한강은 서울의 대표적인 강으로 유람선을 탈 수 있는 곳입니다. 서울 사대문, 동대문, 돈의문, 남대문, 숙정문입니다. 서울에 남아있는 조선시대의 5대 궁건, 경복궁, 덕수궁, 창덕궁, 경희궁입니다. 청와대, 대한민국 대통령의 근무 및 생활공간이다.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있다. 태권도. 태권도는 한국의 대표운동으로 손과 발을 사용하고 올림픽 종목으로도 채택된 운동이다. 화폐, 화폐의 단위는 원이다. 대한민국 화폐 종류, 지폐, 동전, 수표, 세 가지 있습니다. 동전, 500원, 학, 100원, 이순신 장군, 50원, 벼이삭, 10원, 다보탑, 5원, 거북선, 1원, 무궁화, 지폐, 5만원, 앞, 신사임당, 뒤, 월매도, 풍죽도, 만원, 앞, 세종대왕, 뒤, 혼천의, 오전원, 앞, 율곡 2, 뒤, 신사임당의 초충도, 전원, 앞, 퇴계 이황, 계상정거도. 수표. 수표는 큰 금액의 돈을 대신하여 은행에서 발행된 화폐를 말합니다. 대한민국을 빛낸 사람들. 김대중 전 대통령은 한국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김순권 박사는 100여 종의 옥수수 품종 개량으로 아프리카 기아 문제 해결에 공헌하였습니다. 이소연은 한국 최초의 우주인입니다. 반기문은 한국인 최초의 유엔사무총장입니다. 박지성은 축구선수로 한국인 최초로 영국의 프리미어리그에 진출하여 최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FC 앰버서더로 임명되었습니다. 김연아는 캐나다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피겨스케이팅 선수입니다. 박찬호는 한국인 최초로 미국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야구선수입니다.